먼저 정법 그러면은 바른 진리입니다. 이 법이 진리니까는 바른 진리. 자, 진리라고 하는 거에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바른 이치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변하지 않는 사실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사실이라고 하는 거는 너도 경험하고 나도 경험하고 누구나 다 경험하는 게 사실이야. 저 사람만 경험하는데 나는 경험하지 않는 걸 가지고 우리가 사실이라고 합니까? 안 하죠. 누구나 다 경험해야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진리가 되려면은 나도 경험하고 너도 경험하고 누구나 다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조건만 갖춰지면은 반드시 그러한 결과가 나와줘야지만이 나도 경험하고 너도 경험하고 누구나 다 경험할 수 있죠. 그러니까는 이런 거를 우리가 사실이라고 하는데, 그것 중에서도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이거를 진리다 그럽니다. 음, 그러면서도 또 이치가 바라야 되는 거예요. 자, 불교에서는 삼법인, 십이연기, 사성제, 팔정도, 이게 진리예요. 음. 삼법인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이 세상의 모든 거는 다 변한다는 겁니다. 재행무상. 어, 나도 경험해. 이, 이 세상이 변하는 걸 경험하지 않는 사람 있어요? 없죠? 이거는 변치 않겠죠? 그러니까 진리야. 그 다음에 제법무아는 모든 거는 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너가 없으면은 나도 없단 소리야. 내가 없으면 너도 없단 소리야. 나라고 하는 거는 너에 의해서 결정되어지고 너라고 하는 건 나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거예요. 남편 앞에서 아내지. 아들, 딸 앞에서는 엄마지. 그런데 대상이 아무도 없어 봐. 그러면 이름이 아무 의미가 없어. 자, 이런 거 여러분들 다 경험하죠? 나도 경험한다고. 이게 진리잖아. 변하지 않죠? 음. 이거를 연기법이라 그래요. 모든 거는 다 이렇게 관계를 가지고서 변화한다. 연기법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십이연기의 핵심은 무명이에요. 이거는 뭐냐 하면은 마음에는 실제 상황을 왜곡시키는 기능이 있다는 소리입니다. 어, 드라마를 봐요. 어, 나는 울고 있는데 옆에 사람 웃고 있는 경우도 있죠. 나는 보고서 슬프다는데 지는 뭐가 저기 슬프냐 이런 사람도 있죠. 어? 그리고 여기서 똑같은 법문을 들어도 다, 다 딴소리 하지. <laughs> 아니, 말한 사람은 한 사람인데 나중에 들어보면 다 제각각 딴소리들 해. 이거 왜 이렇습니까?
다 실제로 다르게 듣고 다르게 보고 다르게 느낀다는 거잖아요. 이게 무명이야. 십이연기. 자, 이거 다 경험해요? 안 경험해요? 다 경험하죠? 맨날 그러잖아. 아, 내 마음만 같으면은 진짜. <laughs> 다 내 마음 같은 게 하나도 없죠? 이거 누구나 다 경험한단 말이야. 나도 경험하고. 이거는 변하지 않죠? 어? 어, 이 진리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사성제 팔정도. 먼저 괴로움에도 받아야 될 괴로움이 있고 받을 필요 없는 괴로움이 있어요. 받아야 되는 괴로움은 살아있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태어났으면 누구나 병들고 죽어. 괴로워요, 안 괴로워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돼. 괴로워, 안 괴로워? 미워하는 사람과 자꾸 만나야 돼. 괴로워, 안 괴로워? 구하는 게 있는데 하나 구해지지가 않아. 괴로워, 안 괴로워? 어? 괴롭죠? 어. 어. 거기다가 또 좀 먼 생각하면 막 머릿속이 복잡하게 돌아가. 괴로워, 안 괴로워? <laughs> 괴롭죠? 음. 나도 괴로워. 어. 이거 진리죠? 어? 근데 이런 괴로움은 어, 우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받는 거죠. 이런 괴로움을 안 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 죽으면 돼.
그게 만들어져야 안 되잖아요.
이거는 그 마음대로 안 되니까는 어? 이거는 당연히 살아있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죽으면 아무도 이런 거를 안 받아. 그러니까는 살아있는 사람의 선물이죠. 이런 거는 받아야 될 괴로움이야. 어, 그런데 그런 거를 안 받겠다고 자기 눈으로는 좋은 것만 보려고 나쁜 거는 안 보려고 도망치고 다녀. 음, 좋은 소리만 들으려고 나한테 나쁜 소리 하는 놈하고는 절대 상종 안 하고 도망치고 살아. <laughs> 맛있는 것만 먹으려고 맛없는 건 보면 질색을 해, 그냥. 이게 괴롭죠? 얼마나 괴로워, 이거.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지 않으려고 막 발버둥을 쳐. 괴로워요, 안 괴로워요? 미워하는 사람과 안 만나려고 맨날 도망치고 다녀, 그냥 여기저기. 예? 저기 미워하는 사람 있으면은 이렇게 가면 되는데 뺑뺑 돌아와서 십 분 갈 거리를 한 시간 동안 뺑뺑 돌아다녀. <laughs> 괴로워, 안 괴로워? <laughs> 어. 구하는 거를 무슨 수를 써서라도 얻으려고 발버둥 치고, 어? 발작을 해. 괴롭죠? 항상 마음 편안하려고 어, 마음 복잡할 수 있는 일이 생기는 데는 아무데도 안 가고 방 안에서 혼자 가만히 있어. 그냥. 사람도 안 만나고 괴롭죠. 이런 괴로움은 받을 필요 없는 괴로움이야. 때로는 보고 싶지 않은 것도 봐야 되는 괴로움, 듣고 싶지 않은 소리도 들어야 되는 괴로움, 사랑하는 사람과 어쩔 수 없이 헤어지는 괴로움, 이런 것들은 받아야 되는 괴로움이야. 이런 걸 자꾸 받다 보면 좋은 시도 나와. 유행가 가사가 다 이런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이거 분명히 변치 않는 진리죠. 누구나 다 경험하는 거고 이치가 딱 맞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괴로움이 왜 생기냐 하면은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하려고 그러고 하기 싫은 거는 안 하는데 그런 줄을 자기는 몰라. 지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자기는 해야 될 일을 한다고는 착각을 해요. 하기 싫은 건 하나도 안 하면서도 자, 자기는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하는 착각을 해요. 딱, 딱, 이치가 딱 맞는 얘기죠. 음. 그러면은 어떻게 사는 게 행복한 거야? 음. 때로는 보기 싫은 것도 보고, 듣기 싫은 소리도 듣고, 음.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서 상처도 받고, 미안한 사람과 어쩔 수 없이 만나가지고 또 멱살쥐고 싸우기도 하고, 음. 이렇게 살아가는 게 행복이잖아. 이렇게 살아가는 게 살아가는 거잖아. 뭔가 구하는 것을 얻으려고 발버둥 치는데 어떻게든지 얻어보려고. 이게 다 사람 살아가는 거잖아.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한 거라고요. 다시 말해서 뭐가 행복한 거냐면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고 살아가는 게 행복한 거야. 여러분들 돈 없어가지고 다 힘들다 그러죠? 돈이 많기를 바래? 하고 싶은 거 다 하려고. 근데 돈이 많은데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살면은 그까진 돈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비록 내가 돈은 그리 많지 않아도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아. 이게 진짜 부자잖아. 이렇게 사는 게 행복한 거라고요. 부자로 사는 게 행복한 거라고요. 부자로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 팔 정도 여덟 가지를 실천해라 이겁니다. 어, 내 하고 싶어 하는 거는 뭡니까? 내가 살고 싶어 하는 환경을 만드는 거죠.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이 환경을 만드는 것이니 네가 원하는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마음껏 하며 살아라.
이게 부처님의 가르침이에요. 음, 불교에서는 이거를 진리라 그럽니다. 그런데 다른 종교에서는 뭘 진리라고 하냐면은 기독교나 이슬람교나 또는 유대교에서는 하느님이 진리래. 하느님 봤어? 음. 누구는 보고 누구는 못 보고. 사실조차도 아니야. 그리고 더 웃기는 거는 하느님이 사람들을 사랑한대. 근데 여러분도 그거 아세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 얘네들이 맨날 싸워. 종교 전쟁은 얘네들이 다 하는 거야. 얘네들을 다 하느님 믿는 애들이야. 유대교는 하느님의 계시를 받아가지고 모세가 만든 거고, 어? 기독교는 하느님 아들이 내려와가지고 예수가 만든 거고, 이슬람교는 하느님의 계시를 받은 모하메드가 만든 거고, 다 똑같은 하나님이야. 근데 그놈 하나님이 인류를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이간질을 해 자꾸. <laughs> 서로 다 싸움 붙여, 싸움 붙여. <laughs> 히틀러가 왜 유대인들을 이렇게 죽였는지 알아요? 유대인들은 왜 그렇게 미움을 받았냐 하면은 예수를 죽였다고. 아니, 하나님은 자기를 믿는 사람들을 가지고 지 아들을 갖다가 고발했다고 그렇게 유대인들을 괴롭혀? <laughs> 참 이상한 종교야. <laughs> 어, 이슬람교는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예언자라고 했다고 싸움박질해 맨날 그냥. 지금 세계 전쟁하면은 뻑하면 기독교 이슬람 전쟁 했었잖아요. 옛날 십자군 전쟁 그런 거 왜 있었어? 음. 무슨 놈의 진리가 그래. <laughs> 그리고 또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음양론, 이거는 뭐냐 하면은 세상의 모든 게 다 음과 양으로 이루어져 있대요. 음, 그래서 모든 게 음의 그룹, 양의 그룹으로 나뉘는 거야. 하늘은 양이고 땅은 음이고, 남자는 양이고 여자는 음이고, 뭐는 양이고 뭐는 음이고 맨날. 근데 그게 들어맞아? 안 맞으니까 오행이 나오고, 어? 이제, 이제 별의별 말을 다 만들어내요. 음. 진리라고 하는 거는 바른 이치 타당해야 돼요. 음, 거기다가 누구나 다 경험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불교에서 얘기하는 진리는 타당하죠. 앞뒤가 딱 맞죠. 음. 아까 하나하나 얘기해 줬잖아. 여러분도 경험합니까? 아닙니까? 아니, 아닙니까? 해가면서. 그러니까는 바른 진리를 정법이라고 할 적에는 불교 외에는 없어요. 불교에서 얘기하는 진리 외에는 없어요.